누가 이겼나? 누가 이겼나? 어. 당신이 뭐해? 시작해. 할머니가 시작.
시작.
시작, 할머니가.
와. 천천히. 천천히. 태호야, 저 벽에 천천히. 벽에 조심해. 벽 조심, 조심. 저 봐라, 저.
아버지 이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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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이겼잖아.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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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어.
천천히.
할머니 시작!
시작.
지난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방송 서두에 7살 손자와 열심히 달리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가슴이 뿌듯하고 환희롭습니다. 나이가 64세지만 마음은 20대입니다. <laughs> 생체 나이는 30대 중반입니다. 정확히. 5분에서 10분 정도 질주할 수 있는 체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저로서는 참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2002년도 6월 5일 날 제가 절수행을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는 걷지도 제대로 못했어요. 조금 걸어가면은 주저앉아서 쉬어야 될 정도로 무릎에서 소리는 났죠. 허리는 아팠죠. 소화는 지독하게 안 됐습니다. 누워있으면 가슴이 답답하고 하여튼 온몸에 이 기운도 빠지고 활기도 없고 의욕도 없고 너무나 힘든 세월, 그 세월을 겪고 수행자로 거듭나서 그 당시 제가 처음 기도할 때 발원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태호 할머니 무죄를 밝혀주십시오. 제 몸을 낫게 해주십시오. 딱 두 가지였습니다. 오로지 간절한 기도. 기도는 과학입니다. 기도는 호흡이고 과학이요 생명입니다. 과학적인 이론적인 뒷받침이 분명히 있는 과학적인 방법이 바로 기도인 것입니다. 모든 종교가 믿음을 강조하고 신심을 강조하고 어떤 그런 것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뇌파에 영향을 주고 강한 믿음의 플라시보는 우리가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덕을 정말 톡톡히 보고 있고 오늘도 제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정말 막대가 효과가 있는 거예요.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제가 30대 초반부터 33년 가까이 한의학 공부, 대체의학 공부하면서 건강식품부터 의료기기 제품을 판매를 했지만 막대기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벽돌, 또 아니면 이 자극을 할 수 있는 것, 벽돌 받고도 3kg 빠진 분이 계세요. 벽돌을 옥상에다 갖다 놓고 발 자극해가지고. 중요한 사실은 소재에 관계없이 맨발로 걷기만 해도 만병통치라 그러잖아요. 근거가 있습니다. 제가 꾸준히 원인 분석을 했고 이제 감을 확실히 잡았습니다. 왜 발이 중요한가? 왜 제가 64살 나이에 7살 손자하고 달리기를 할 수 있고 전력질주를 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에너지의 원천이 발가락, 손가락. 왜 우리가 아기 때 잼잼을 했을까? 왜 우리가 옛날 어르신들이 짚신을 신고 축지법을 했을까? 답은 나와 있습니다. 바로 발가락의 힘입니다. 제가 식탁다리 5.5cm, 5cm짜리를 밟다가 크게 했던 것도 발가락을 자극을 해주고 발가락을 이렇게 해서 오므리는 힘을 가지게 되고 지금 하는 그 동작이 또 하나가 있거든요. 지금 화엄성중 정근할 때는 15분 정도 발을 듭니다. 이렇게 발을 제가 신발을 벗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발을 이렇게 들고 그냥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나, 예를 들어서 화엄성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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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고 약사여래 부처님 정근할 때 그 발 밟는 거 가장 귀한 선물은 이 막대입니다. 이 막대는 약사여래불의 가피고 그야말로 이걸 좀 제 바람이 있다면 모든 사람들이 좀 밟고 밟아서 실천하기만 하면 이것처럼 뜨거운 효과, 확실한 효과를 낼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제가 단언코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그 의료기기 제품들 뭐 나왔지만 가장 확실하거든요. 자, 제가 이걸 놓고 지금 밟는 방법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밟는 거예요. 발 뒤로 해서 발가락을 제껴지게, 발가락 제껴지게 골고루 그냥 뭐 경락, 경혈점 그냥 무조건 무작위로 이렇게 밟아주시는 거예요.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해서 밟고 가운데 영천도 밟아주고, 자, 이렇게 밟아주고 쭉 이렇게 또 중간도 올라오고 이렇게 밟아주는 거예요. 그냥 아주 편안하게. 처음에는 아파서요, 고통스러웠습니다. 지금은 안 아파요. 시원합니다. 그냥. 이렇게 밟아주면서 쭉쭉 밟아주면서 한 번씩 규탱이에다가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괄사로 밀어주고 이겁니다. 간단하죠? 이거 20분, 25분밖에 안 해요. 이것도 많이 하니까 좀 무리가 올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아침에 체중을 달았거든요. 65.1kg. 밟을 때 몸무게는 72.3kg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에 몸무게 공개 안 하다가 공개한 사이에 400g이 빠졌습니다. 굉장한 겁니다. 그리고 뱃살만 빠졌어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날씬한 몸매 35인치가 맞았던 허리입니다. 이게 이 바지 사이즈가, 이 바지는 입지도 못했어요. 처음 할 때. 절대 못 입었습니다. 작아서. 지금 무난하게 소화를 시키고 지금은 20대 대학생들하고 달리기 해도 제가 그렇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이 허리 사이즈는 정확히 32인치. 예. 굉장히 날씬해졌고 어디에 가도 몸매 가지고 제가 이제 뭐 위축될 일은 없습니다. 지금 키 169.6cm에 몸무게 65.1kg 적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체력을 유지하는데 가장 큰 원동력은 발이었다. 똥배 빼는데. 그 다음에 에너지와 기가 이렇게 충만한 것도 바로 절이다. 절은 뭐라고요? 호흡입니다. 절은 저만큼 연구하고 저만큼 연구하면서 꾸준히 20년 동안 해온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분명한 사실은. 그래서 절에 관한 연구는 매일같이 알아차림하면서 저는 제 몸을 완전히 스캔하고 알아차릴 수가 있는 경지에 와 있습니다. 자신이 넘쳐 있어요. 꿈과 희망에 부풀어 있고 머지않아 시청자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을 널리 알릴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 제가 몸이 만들어졌고 에너지와 기가, 눈빛이 살아있고 굉장히 이것은 고무적인 것입니다. 수행자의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이렇게 긍지를 가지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체력과 건강이 뒷받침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그릇이, 마음의 그릇이 자꾸 커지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글을 제가 올렸었습니다. 어제 그제 연속적으로. 지난번에 홍익정신, 홍익이념을 부정하는 인간들은, 사람이라고 하고 싶다는 인간들은 국혼을 팔아먹는 매국노입니다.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 충격적인 보도를 제가 봤습니다. 세상에 광신도라고 볼 수 있죠. 오랜 세월 기도를 하다 보니까 예수님은 정말 훌륭한 분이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던 그 숭고한 예수의 사랑을 욕되게 하는 그건 기독교 신자가 아닙니다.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것은. 이 허공계는요, 많은 귀신, 악마, 사탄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잘못하게 되면 예수님의 숭고한 사랑이 아닌 예수님의 형상을 하고 예수님을 흉내내는 악마, 사탄에게 빙의되어 버립니다. 그 사탄의 조정을 받는 거죠. 소위 말하면 정신병입니다. 사이코패스가 되어버린 거죠. 남한테 피해를 막 줘요. 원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 편이 아니면 죽인다 그러고 그냥 그렇게 전쟁을 일으키고, 이게 참 사랑일까요? 부처님의 자비, 예수님의 숭고한 사랑, 이것을 아우를 수 있는 게 기가 막힌 우리나라의 전통적으로 명상, 참선 전부 고대부터 있던 겁니다. 절도 마찬가지. 만년 전부터 절해왔어요. 불교가 아닙니다. 불교의 것이 아닙니다. 우상숭배하지 말라 그랬지 절하지 말라고 한 성경 가르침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절은 운동입니다. 요가의 완성입니다. 스님들이 하는 절은 예의를 표하는, 부처님께 예의를 표하는 절이고, 제가 하는 절은 몸을 살리고 알아차림을 하고, 우리가 수행도요 99%가 체력입니다. 불경에 보면은 몸은 고름주머니다, 육신은 허망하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정신은 절대로 육신을 지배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제가 경험을 통해서, 체험을 통해서 체득한 바입니다. 저는 해봤어요. 일주일 동안 낙산사 가서 철야기도하고 천배하고 일주일 동안 천배기도 하다가 몸살이 왔는데, 정말 이거는 코로나도 그렇게 심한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어마어마한 고통을 겪었을 때 그때 말뚝신심이었습니다.
신심이 너무 굳건했죠. 부처님 필요 없더라고요. 다 필요 없더라고요. 아프니까 오로지 내 몸 구원, 내 아픈 데 매여 있지 뭐 알아차림, 수행, 부처님 다 필요 없습니다. 이것입니다, 바로. 그때 제가 크게 알게 됐습니다. 아, 이 육신이 정신을 지배하는구나. 여기에 대해서 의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제 전화번호는 공개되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며칠 전에 유튜브 회사에서 싱가포르에서 외환 송금을 받았습니다. 금액은 적지만 유튜버로서 이제 전문 크리에이터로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거짓말하지 않고 진실되고 바른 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가장 힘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돋보기에서 엄재3을 검색해 주십시오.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구독 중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구독 중이 안 되어 있으시면 구독 중이 될 수 있도록 붉은색 구독을 누르면 구독 중이 됩니다. 그러면 그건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내버려 두시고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전화하십시오. 제가 어제 오늘 특히 전화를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 통을 받았거든요. 찾아오십시오. 어떤 분은 전화하셔가지고 상담료가 얼마냐고 물어보시는데 상담료 전혀 없습니다. 진실로 저의 복을 하늘에 복을 저금을 하겠습니다. 경천지 위기지도요 중탁지물이라. 재물은 성경 말씀에 낙타 바늘구멍을 통과하기 어렵다. 사실은 그게 낙타가 아니라 동아줄이죠. 부자는 탁해야 돈이 모입니다. 다음을 위해서 지금 now, now, 이 순간, 이 순간 저는 가장 행복한 남자입니다. 항상 행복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이 순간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죽어서 극락이 있는지 천당이 있는지 안 가봐서 저는 모릅니다. 부처님 가르침 중에서 600부 반야경에 보게 되면 극락과 이런 게 안 나와 있잖아요. 열반경이라든지 우리가 정토삼보경에 보면은 분명히 서방정토가 있다라고 설을 하고 있지만 반야공사상으로 보게 된다면 오로지 윤회업식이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것은 뭐냐? 지금 이 순간 괴로우면 지옥입니다. 행복하면 극락입니다. 저는 항상 이 순간을 행복하려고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행복의 에너지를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실천하십시오. 하루에 10분, 20분 발을 밟으시든지 절을 하시든지 상세한 동작은 지난번에도 했고 제가 항상 이 막대를 강조합니다.
이 막대 여러분들 제가 전국에서 전화를 많이 받습니다. 복이 있으신 분들은 막대기를 10,000원에 구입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어떤 경우냐? 식탁 다리를 만들어 놓고 안 팔리고 가지고 있는 경우, 그렇게 한번 다니시는 열정, 그리고 여기에 정성을 들여서 내 몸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확신, 반드시 좋아집니다. 100%입니다. 이거 밟아서 안 좋아지는 사람은 사람도 아닙니다. 제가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발가락의 에너지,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은 이렇게 64살 된 나이에 과 같습니다. 이걸 밟지 않았다면 똥배도 못 뺐고, 이걸 밟지 않았다면 이렇게 자신 있게 제가 확신에 찬 눈빛으로 진실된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돈도 많이 안 들어갑니다. 이거 없으면 쇠로 하든 알루미늄으로 하든 정 안 되면 벽돌을 갖다 구해가지고 밟으십시오. 발을. 경혈점을 자극을 하십시오. 이게 맨발로 걷는 것보다 몇십 배 효과가 더 탁월합니다. 왜? 몸을 지탱하기 때문에. 몸으로 자기 발의 경락을 자극한다. 경이롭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방송을 위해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 전화번호는 항상 공개하겠습니다. 010-3695-9103. 의문점이 있으시다거나 또 어떤 방송을 원하시는지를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거기에 따라서 방송도 진행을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나무 약사 여래불.